자유롭게 날 수 있도록. 너무 어렸던 날들의 작은 꿈이었어. 알고 있어 영원할 거란 걸. 언제나 해왔던 약속. 어디에 있나요? 제 이야기 정말 들리시나요? 이건 꿈이 아니야. 이젠 믿어야 해. 썩은 인간들을 없애는 거야. 사로잡힌 영혼 비명을 질러도 물러서지는 않을 거야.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. 왜 신은 내게만 <laughs> 뭐야 다들 미친 걸까? 아, 노래 가사에 오해하지 마십시오. 이런 장난 재미없어. 행운의 편지에서 전혀 나아진 게 없잖아. 숫자들과 데이터 그래프를 분석해서 코너로 몰아주지.